안녕. 이번에 3과 문법을 진행할 거야. 가장 충격적인 게 뭔 줄 알아? 나는 이게 두 번째 녹화야. 왜냐면 녹화를 다 했는데 음소거를 한 채로 녹화를 해가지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더라고. 그래서 두 번째로 녹화하는 것이다. 에라이씨. 자, 일단은 동격의 접속사 that인데 학교에서 아마 배우긴 했을 텐데 조금 더 보면 자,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해주는 거라고? 보충 설명해주는 동격절이야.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접속사라는 게 중요한 거고 앞에 있는 명사가 보통 요런 애들이 많이 오더라 라는 이야기야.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 이거 뒤에 온다 라는 거. 그래서 동격의 접속사 that이랑 관계대명사랑 구별하는 것들은 뒤에 조금 더 진행을 할 거고 이거는 그냥 굳이 풀지 않아도 되겠죠? 자, 뒤에 그럼 조금만 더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자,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는 거는 뭐라고? 명사 뒤에 완전한 절을 이끈다. 완전한 절이 포인트입니다. 완전한 절을 이끌어서 앞에 명사가 오고 that이 오고 주어 동사의 구조를 쓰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명사들은 보통 이런 애들을 쓰니까 외워놓으면 사실 제일 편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잘 봐봐. 명사 이거 우리 분홍 색깔 쳐진 거 뒤에는 항상 주어, 동사, 목적어처럼 완전한 문장이 오더라 라는 거 볼게요. 자, 그래서 보면 앞에 뉴스는 뉴스를 꾸미는 게 아니라 보충 설명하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 그녀가 이겼지 경기를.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예인 거지. 그죠? 똑같은 거. 그 뉴스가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얘를 이렇게 똑같은 걸 텐데, 주어, 동사. 그러니까 그 근면이 이끌어, 성공으로 이끌어 라고 했을 때, lead 다음에 그러면 목적어가 없잖아, 사실은. 왜냐면 to 다음에 명사 같은 경우는 전치사 구기 때문에 얘는 뭐 문장에 뭐 주어라는 둥, 동사라는 둥, 형용사라는 둥 이런 걸로 쓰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문장은 왜 주어 동사만 있는데 왜 완전하냐라고 하면 이때의 lead가 뭐기 때문이야? 이때 lead가 1형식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주어랑 동사만 있어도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완전한 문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여기도 봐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 주어인 건 알겠는데 얘가 동사만 달랑 왔잖아. 그러면 목적어가 없으면 어, 완전한 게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겠지만 여기에 보면 had pp가 아니라 had been pp야. 그렇다는 이거는 수동태잖아. 문장에 수동태가 오면 완전하다라고 봐야 돼. 왜 수동태인데 완전하냐 하면 원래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문장에서 목적어가 앞으로 오고 be동사 pp가 오잖아. 얘가 이렇게 by s로 바뀌잖아. 다시 말하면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오니까 수동태에는 목적어가 있을 수가 없는 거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동사도 있고 그래서 이 문장은 완전하다라고 봐야 돼. 수동태가 오면 문장은 완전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똑같아. 주어, 동사. 비가 내리잖아. 내일은 아무것도 아니잖아. 형용사잖아. 부사 같은 거잖아. 그러면은 비가 오는 거는 뭐니까? 1형식이기 때문에 문장이 완전하다라고 봐야 돼. 그래서 이 동사가 1형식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이게 뭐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를 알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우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많이 접하면 아마 문제 푸는데 어렵진 않을 건데 초반에가 조금 헷갈릴 거예요. 그래서 풀다 보면 괜찮은데. 자, 그 다음에 동격의 that과 관계 대명사 that이 있는데 이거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지. 그죠? 여기 뒤에 쓸 데가 없구만. 자, 볼게요. 자, 동격의 that과 관계 대명사 that을 요 위에다가 잠깐만 더 적을게요. 위에다가 해놓고 일단 설명만 하고 다시 적을게. 자, 동격의 that은 접속사니까 완전한 절을 이끌지만 관계대명사 that은 주어, 목적어, 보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을 이끈다. 자, 위에 잠깐 볼게요. 위에 잠깐 볼게요. 뭔 개소린가? 요 밑에 볼까요? 어디 쓸 데가 녹록지가 않네. 여기다 쓸까? 여기다 쓸까? 여기다 쓸까? 에헤이, 여기다 보자. 자, that은 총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보면 that, 동격, 그죠? That, 관계, 대명사, 그죠? 그렇다 그러면 동격의 that은 앞에 명사가 오는 건 똑같아. 다른 색으로 쓸까? 명사가 오는 건 똑같아. 근데 that 뒤에, 그죠? That 뒤에 뭐가 온다고? 주어, 동사, 목적어. 그죠? 완전하죠. 다시 말하면 다시 쓸게요. 이거 다음에는 완전한 절이 온다 라는 거고 관계대명사도 똑같이 명사거든. 아니면 자리 이거를 걸리면은 요 밑에다가 써도 돼요. 잘 보이게끔 이렇게 써도 돼요. 그죠? 이렇게 해서 그냥 표시해도 돼요. 그죠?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도 똑같이 명사인데 뒤에 뭐가 있냐면 주어, 동사, 아이고 봐봐.
불완전한 절이 온대, that 뒤에. 불완전하다는 건 다시 말하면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거나, 보통 주어 아니면 목적어가 빠진 게 불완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동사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동사는 빠질 수가 없고 주어나 목적어 중에 하나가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끝이면 참 좋겠지만 문제가 뭐냐 하면 우리는 동격의 접속사 말고 그냥 접속사도 있어. 그렇죠? 그럼 얘가 동격이랑 관계대명사랑 뭐가 다르냐라고 했을 때 얘네들은 다 명사가 있잖아. 근데 접속사는 동사야. 자, 뭐가 달라? 얘는 동사야. I think that, I believe that, I hope that 뭐 이런 거, I like that 뭐 이런 것처럼 다 주어 다음에 동사가 오더라 라는 거지. 동사 뒤에는 동격이랑 똑같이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가 완전한 게 오는 거고 관계대명사는 수식이기 때문에 뒤에가 무언가가 빠졌다 라는 거는 꼭 명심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이거는 반드시 문제가 나오니까. 나 같아도 되겠다. 왜? 내면 한 10명 중에 한 4명은 떨궈낼 수 있잖아. 당연히 어렵기 때문에 나는 낼 거야. 학교 선생님도 아마 내실 거야. 자, 동격이라는 건 접속사 that뿐만 아니라 콤마로도 쓰고 전치사로도 쓰더라. 왜 my sister 쉼표 쉼표 해가지고 이렇게 똑같은 거 몇 번 봤었고, 그 다음에 그 교장 선생님의 뉴스, 그죠? 교장 선생님의 사임 뉴스 이런 것도 어쨌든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다라는 거니까 그렇구나 생각하면 되고요. 그죠? 자, 동격인 관계 어구를 쓰라는 건데 그녀는 뭐를 했냐면 포용을 했어. 그녀는 우리가 뭘 했다라고 봐야 되냐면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가 얘는 그 아이디어를 수용을 했어. 수용하다가 이렇게. 어떤 아이디어냐면 여기서부터 얘가 동격이잖아. 그러면 뭐를 꾸미겠어? 뭐랑 똑같겠어? 이런 거. 학습이 재밌다라는 생각을 뭐 받아들였다라는 거. 그죠? 그래서 여기는 동격인 거를 좀 찾아보면 되고 여기는 해석을 할 때 어려우니까 끈기.
유발하다, 재능 있는, 뭐 다가오는. 다 해보고 한번 해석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이것도 똑같아. 우리가 여기서 아까 했던 앞에서 풀었던 문제인데 루머랑 that절이 있지. 그러면 이 that이 어디까지 끝나냐? 그러니까 항상 어렵잖아. 그러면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얘가 동사지. 왜냐면 얘가 주어니까, he가 주어니까 동사 1번. 여기가 왠지 딱 봐도 동사 2번 같지. ed가 있잖아. 그러면 그 앞에까지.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가 that절이야. 알겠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루머 뒤에 동사가 두 개 오지만 1번 같은 경우는 동사가 오고 여기가 동사면 그냥 상관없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으면 돼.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동사가 that절 뒤로 두 개가 나오면 그럴 때만 조심하면 되죠. 그죠? 자, 뭐가 있을까? 여기 같은 경우도 보면, 그죠? 그 편지는 편지인데 어떤 편지냐 하면 학교에 뭐인 거? 얘랑 얘랑 뭐 하다 그래서 우리가 얘랑 얘랑 똑같다 라고 했으니까 얘가 여기 있는 여기가 뭐라 그래? 동격 관계인 어구를 쓰라 그러면 여기 있는 걸 갖다가 쓰면 되더라 입니다. 어렵진 않을 거예요. 알맞은 거 이렇게 삭삭삭 고르면 되는데 잘 봐봐. 우리가 Of랑 that을, 자, 그럼 of랑 that을 구별할 때는 얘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만 오는 거고 얘는 접속사니까 뒤에 뭐가 온다고? 주어 동사가. 그래서 근데 여기 주어 동사가 오니까 얘는 that이다 라는 거고 우리 which랑 that 같은 경우도 얘는 관계 대명사 접속사니까 구별해 봐야지. 그럼 뭘 봐야 된다? 뒷문장이 완전한 거 아닌가? 우리 학교는 개최를 해. 축제를. 여기서부터 요거까지. 그럼 주어 동사 목적어가 완전하니까 뭐 하다고? 여기서 몇 가지를 해야 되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가 완전한 걸 보니 뭐다? 관계 대명사가 아니라 접속사겠다 라는 거지. 그죠? 요거는 반드시 풀어봐야 돼요. 그죠? 밑에 거 쭉 한번 풀어보고요. 이거는 뭐 갖다가 그냥 넣으면 되겠지. 해석만 해가지고 싹 넣으면 되고 어법에 알맞게 고치는 거. 아까 of는 전치사니까 여기에 주어 동사가 오니까 of가 아니라 접속사 that이 오겠다 라는 거. 그죠? 관계 대명사가 맞는지 접속사가 맞는지 조금 잘 찾아보면 되고요. 어색한 것도 똑같을 거야. 자, 볼게요.
여기도 주어 동사가 오는 걸 보니 여기서는 that으로 바꿔야 되는 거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하면 뭔가 빠졌네 라고 생각하겠지만 맨 처음에 나왔을 때 rain 같은 경우는 그냥 비가 내리다 하면 문장이 완벽하기 때문에 일형식 동사라서 문장이 완벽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벽하지. 그러면 which가 아니라 뭘 쓴다고? 동격의 that을 쓰더라 라는 거지. 앞에 명사가 있으니까. 그죠? That을 사용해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래. 여기서 보면 힌트를 한번 알려주면 너는 기억해야 돼, 그 사실을. 우리가 이래야 되는 거 그냥 뭐만 넣으면 돼? That절만 넣고 그냥 갖다 넣어. 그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자, 7번 that의 쓰임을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문장이 완전하지. 그럼 얘는 동격이다 라는 거고 1번을 보면 소설책이고 여기가 일단은 동사 하나, 동사 두 번째면 어디서 끊어야 된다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끊어야 돼. 그러면 내가 빌렸지. From the library는 전치사 뒤에는 생략한다 라고 보고 보면 주어랑 동사만 오는데 내가 빌렸어. 뭘 빌렸어? 모르지. 그러면 문장이 하나가 빠졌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이때에 대해서는 동격이 아니라 뭐다? 관계 대명사다 라는 거지. 이렇게 반드시 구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못 풀면은 계속 문제는 틀릴 거야. 그래서 맞춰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뭐 아예 배열하는 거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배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동사가 있네. 그러면 보자. 어휴, the fact가 앞으로 나와야 되겠다. That 누가? 그가 도왔어. 누구를? 그의 네? 친구를. 그래서 그가 그의 친구를 도왔다는 사실은 그의 친절함을 증명한다 라는 거지. 그죠? 이게 넣다 보면 분명히 될 거야. 그래서 처음부터 막 다 넣으려고 예쁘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넣다가 뭐 뒤 바꿨다가 알맞게 그냥 쓰기만 하면 되겠죠. 9번도 배열해 보세요. 그래도 일단 보자. 자, 그는 고수한다. 그는 고수한다. hold on to가 무엇 무엇을 꾸준히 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잡고 있다. 계속 잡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거를 고수한다라고 하죠. 뭐를? 믿음을 고수한다. 그럼 the belief 어떤 믿음을? 그것들을 피하는 것이 가장 좋다. 그래서 그러면 그것들이 that they 쓴 것들은 이렇게 지워야 돼요. 그죠?
They are 이렇게 남은 것들 이렇게 꾸역꾸역 넣으면 끝이다. 그래서 밑에 것까지 한번 풀어봐. 풀다가 몰라도 그래도 배열이니까 넣어봐. 에이, 모르네 하고 냅두지 마요. 그죠? 틀려도 괜찮으니까 넣어봐. 그러면 요거 한번 객관식, 주관식 있는 거 동격의 접속사 문제를 풀어보면 되고요. 자, 뒤로 넘어가서 명사절 접속사를 봅니다. 이것도 꽤나 까다로우니까 한번 볼게요. 자, whether이라는 거를 지금 여기 앞에서는 간단하게 볼 텐데 접속사 whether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 역할을 하고 뭐뭐 인지 아닌지의 의미로 불확실하거나 약간 궁금한 뭐 의문시되는 사실이니까 약간 궁금함을 느끼게 만드는 사실들을 말할 때 쓴다라고 하면 돼요. 자, 요거는 나중에 한 번 더 볼 건데 이거는 안 푼다라고 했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whether 볼게요. 자, 접속사 whether는 접속사야. 그렇다는 거는 뜻이 뭐뭐인지 아닌지고 완전한 절을 이끌어야 돼. 왜? 접속사니까. 접속사는 뒤에가 완전하다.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인데 주어라는 거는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야? 주어. 그래서 얘가 주어. 주어 자리 오잖아요. 여기가 동사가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주어, 동사 다음에 여기가 이제 목적어. 그죠? 목적어. 보어는 비동사 뒤에 나오면 다 보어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보어예요. 보어. 어렵지 않죠? 맨 앞에 나오면 주어, 동사 뒤에 나오면 목적어, 비동사 뒤는 보어. 그래서 어렵지 않게 풀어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or not 같은 경우는 우리가 헷갈릴 수 있잖아요. 이게 인지 아닌지로 해석될 때인지 뭐 다를지 모르면 사람들한테 의미를 조금 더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whether or not 같은 것들을 쓸 수도 있다. 바로 뒤에 붙이거나 아니면은 문장 맨 뒤에 붙이거나 붙일 수도 있다 라는 거고 중학교 때 아마 한 번씩 배웠겠지만 whether이랑 if랑 뭐 할 수 있대? 바꿀 수가 있는데 아까 whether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 근데 그 중에서 목적어 역할을 할 때만 여기에서만 if를 대신할 수 있는 거야. 주어 자리나 보어 자리에서는 if로 대신할 수가 없고 반드시 목적어 자리에 올 때만 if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목적어 의미야. 목적어로 쓰일 때만, 그죠? If로 바꿀 수 있는 if도 뭐뭐인지 아닌지야. 근데 주어나 보어인 경우에는 whether를 주로 사용하고 그다음에 전치사 뒤에 올 때, 전치사 뒤에 올 땐 if가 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주어, 동사, 이거는 그냥 목적어인데 얘는 그냥 요거 ask 뒤에 사람 뭐 me, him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없다 생각하고 얘는 목적어구나라고 생각하면 되죠. 여기는 주어 자리. 근데 주어에 왔어. 근데 그게 너무 어때? 굉장히 꼴배기가 싫잖아. 주어가 너무 길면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여기를 it으로 쓰고 얘를 맨 뒤로 바꿀 수도 있대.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로 쓸 텐데 그 진주어일 때는 whether과 if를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목적어일 때 whether, if 모두 사용하고 진짜 주어, 가짜 주어일 때도 바꿔 쓸 수 있고. 근데 주어 자 목적어 뭐야? 주어 자리에 오거나 비동사 뒤에 오거나 아니면은 전치사 뒤에 올 때는 무조건 뭐만 된다고? whether만 사용하더라. 이야기. 자, 그래서 우리가 목적어 자리에 올 때 whether이랑 if랑 바꿀 수 있다 그랬는데 whether or not으로 되어 있을 때는 if or not은 안 되고 대신에 or not이 뒤에 있으면은 whether를 쓰나 if를 쓰나 상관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해석은 다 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헷갈리는 게 if가 인지 아닌지일 때가 있는데 if는 알다시피 만약이란 뜻도 있고 지금 배운 인지 아닌지가 있어. 어떻게 구별하냐 하면 만약은 얘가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오고, 그죠? 이렇게 뭐 문장이 두 개야. 그래서 if 주어 동사 쉼표 찍고 주어 동사. 그죠? 근데 인지 아닌지일 때는 똑같이 주어 동사가 올 수는 있지. 근데 쉼표가 있지를 않고 항상 동사 뒤에 if 주어 동사 순이에요. 동사 바로 뒤에 if다 라는 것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동사 바로 뒤에가 if다 라는 거. 그래서 여기 밑에 해석을 한번 해보면 되고 단어 모르는 게 있으면은 사전 찾아보고, 그죠? 핸드폰 검색해보고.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우리는 확신할 수가 없잖아. 주어랑 이미 동사가 왔잖아. 그러면은 whether이 가능하다. 왜냐면 얘가 목적어니까 그때는 if도 가능하다 라는 이야기지. 그죠? 근데 2번은 whether밖에 안 돼. 왜 안 되냐고? 전치사 뒤에는 whether밖에 안 된다라고 아까 방금 설명을 했죠. 그래서 되면 되는 게 몇 개 있으니까 한번 보고 if랑 whether이랑 바꿔 쓸 수 있는 게 몇 개 있겠지. 그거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자, 여기서 보면 자, 주어 그녀가 물어봤어. 나한테 뭐를 이거를 물어봤어. Me 같은 게 나오면 뭐라고 생각하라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얘는 목적어야. 앞에 이 오는 게 아니고 비동사 뒤가 오는 게 아니면 다 목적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도 보면 주어. 근데 얘가 비동사네? 그럼 뭐다? 보어. 그죠? 이렇게 맨 앞에 오는 건 뭐다? 맨 앞에 오는 건 주어. 뭐 이런 것들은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보면 아까 다시 말하지만 비동사 뒤에 오는 whether이 아니고 문장 앞에 안 오면 무조건 그거는 다 목적어다 라고 설명을 하면 생각을 하면 조금 더 편할 거야. 그죠? 비동사 뒤 아니고 맨 앞에 오지 않으면 다 목적어라고 생각하고 풀면 다 맞을 거예요. 자, 3번도 볼게요. 뭐 이거 뭐 알맞으면 되시고 어색한 부분 골라보래. That or not은 안 되니까 앞에 거 맞는 거를 좀 잘 골라보고요. 뭐 그냥 그렇습니다. 여기서 아이고 이런 것도 그래. Whether 같은 경우는 문장에서 주어 동사 뒤에 와야지 명사 뒤에 올 수는 없어서 이때는 우리가 아까 배웠던 뭐 의심할 여지가 없대. 의심은 의심 어떤 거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동격의 that을 쓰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남은 문제들을 풀어보세요. 자, whether이나 if를 넣어서 완성하라는데 중복 정답 가능하니까 둘 다 되면 뭐 둘 다 갖다 넣던지, 그죠? 하나를 넣었는데 뒤에가 whether이다. If랑 whether 둘 다 적혀 있으면 그냥 맞았다고 동그라미 치면 되고요. 자, 그가 나를 좋아하는지 알려줄 수 있니? 자, 알려줄 수 있니가 이미 있지. 그가 나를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 그러면 whether 그가 좋아해 나를 하면 될 것 같지만 he니까 likes다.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고 나머지 것들도 좀 보시고요. 그죠? 어려워도 꾸역꾸역 넣으세요. 자, 문장을 이거 하나 볼게요. 이거 중2 때나 이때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번 배웠을 텐데 볼게.
자, 여기랑 여기랑 하나로 만나야 돼. 그러면 whether를 넣고 주어를 쓰고 조동사가 있으면 이렇게 쓰면 돼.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조동사가 없잖아. 그러면은 일단 whether를 쓰고 주어를 쓰고 그다음에 did가 왔다는 건 시제가 뭐라는 거야? 과거지. 그죠? 그러면은 이 문장에서 did get을 쓰지는 않을 거고, 왜냐면 did는 의문문만 만드는 것이 뜻이 없잖아. will이나 can 같은 경우야 뭐뭐 할 것이다, 할 수 있다 라는 뜻이 있지만 did는 아무런 뜻도 없기 때문에 아, 과거인 것만 알고 get을 어떻게 아, got으로 쓰면 되겠구나. 어려우니까 잘 보세요. 그래서 자, 그래서 남은 문제들을 조금 풀어봐야 돼. 근데 should 같은 거는 조동사니까 whether 다음에 뭘 쓰면 된다고? I 그냥 should join의 형태로 그냥 쭉 쓰면 됩니다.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문장을 배열을 해보래. 자, 나는 잘 모르겠다. 뭐를? 일단 whether 갖다 놓고 뭐가? 주어는 우리밖에 없죠. 우리가 뭐 하는지 we will have, will have, we will have 충분한 시간이, 그죠? enough time, 그죠? 뭐를 위한? 프로젝트를 위한. 이렇게 하면 문장 배열까지도 다 됐다. 입니다. 자, 그래서 뒤에도 한번 배열 한번 해보고 우리가 그 정보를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의문이다. 여기에 동사가 있다는 이야기는 whether를 주어 자리에 와야지. 그죠? 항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니까. Whether 우리가 믿어. 아, can이 있네. We can. Whether we can trust. 그죠? 그 정보니까 그 information. 그 정보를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의문이다. 이런 식으로 배열까지 하면 되고 뒤에 여기 객관식이랑 주관식을 풀어보면 되고 그 다음에 말하지만 채점을 했어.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이렇게 틀렸다고 해놓고 다시 풀어보세요. 정답 바로 표시하지 말고 다시 풀어봐. 항상. 네, 답지는 뒤에 있기 때문에 채점까지 하면 됩니다. 끝.